2022년 오늘 며칠입니까? 2월 9일 수요일. 성은이가 구구단 2단을 다시 외울 겁니다. 준비 시작!
아니, 잠깐만.
왜?
여기 February고요. 그 다음에 곧 있으면 발렌타인이에요. 발렌타인.
오케이. 시작!
2, 1, N, 2, 2, 3, 6.
2, 2는 어디 갔어요? 자, 다시 컷! 자, 준비 시작!
2, 2, N, 2, 2, 2, N, 4, 2, 3, 6, 2, 5,
2, 4는?
2, 3, 4.
아니, 2, 4. 언니가 2, 1은 2, 안 헷갈리, 안 빼먹게 언니가 손으로 해줄게. 다시 컷! 자, 준비 시작!
2, 1, N, 2, 2, 3.
2, 2, 2 하라고 언니가 손가락 해줬잖아. 다시, 다시. 빼먹으면 안 되지. 2, 1 다음에 2, 2야. 자, 준비. 다시 시작.
2, 1, N, 2, 2, 2, N, 4, 2, 3, 6, 2, 2, 4, 8, 2, 5, 10, 2, 7,
이거 6.
6, 2, 6, 12, 2, 7에 12,
또 12?
14?
어.
2, 8, 14,
또 14?
7,
얼마예요?
10, 10,
14에 2 더하면 얼마예요?
14에 2 더하면 16.
그리고 2 마지막.
16.
그다음에 뭐야? 2, 9.
2, 9, 2, 9, 2, 9, 18.
오케이, 끝.